우리는 흔히 이렇게 생각합니다. 부자가 되면 저렇게 행동할 수 있는 거겠지. 돈이 많으니까 여유가 있는 거야. 성공했으니까 공부도 투자도 할 수 있는 거겠지. 하지만 오늘 이 영상에서 그 생각을 완전히 뒤집어 보려고 합니다. 사실은 반대입니다. 그들은 부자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한 게 아니라 그렇게 행동했기 때문에 부자가 되었습니다. 부자의 행동은 결과가 아니라 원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부자처럼 행동하라는 말은 비싼 옷을 입고 고급차를 타고 명품을 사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정반대입니다. 진짜 부자들은 대부분 외형적으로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들은 돈을 과시하지 않고 소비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려 하지 않으며 남들에게 나 잘 살아요라고 보여줄 필요를 느끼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그럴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물론 예외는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비율입니다. 부자가 된 사람들 중 상당수는 부자가 되기 전까지 명품과 고급차에 거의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들에게 돈은 보여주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증식시키기 위한 수단이기 때문입니다. 명품은 당장의 만족감을 줍니다. 하지만 자산을 늘려주지는 않습니다. 고급차는 편안함을 줍니다. 하지만 미래의 현금 흐름을 만들어주지는 않습니다. 부자는 이 차이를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살 수 없어서 안 사는 것이 아니라 살 수 있지만 사지 않는 선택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돈도 없는데 무슨 부자처럼 행동하라는 거야? 하지만 부자처럼 행동한다는 것은 지출의 크기가 아니라 지출의 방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부자는 묻습니다. 이 소비가 나를 어디로 데려갈까? 이 지출이 5년 뒤에 나에게 어떤 영향을 줄까? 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묻습니다. 지금 기분이 좋아질까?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이 질문의 차이가 시간이 지나면 압도적인 격차를 만듭니다. 많은 사람들이 착각합니다. 돈이 많아지면 공부 안 해도 되지 않나? 부자는 이미 성공했으니까 더 안 해도 되잖아. 하지만 현실은 완전히 다릅니다. 부자는 부자가 된 이후에 공부와 투자를 더 열심히 합니다. 왜일까요? 가질수록 지켜야 할 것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자산이 커질수록 세금, 리스크, 시장 변화, 구조적 흐름을 더 깊이 이해하지 않으면 한 번의 판단 실수로 모든 것을 잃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자는 끊임없이 배우고 계속해서 공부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부자는 무작정 많은 정보를 소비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본질에 집중합니다. 돈의 흐름은 어디로 가는가?
이 산업의 구조는 어떻게 변하는가? 장기적으로 살아남는 자산은 무엇인가? 단기적인 유행, 자극적인 뉴스, 남들이 한다는 이유로 뛰어드는 투자는 오히려 경계합니다. 그들은 빠르게 버는 방법보다 오래 살아남는 방법에 더 관심이 많습니다. 부자를 부자로 만드는 가장 결정적인 능력 중 하나는 기다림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금 당장의 결과를 원합니다. 바로 수익이 나와야 하고, 금방 성과가 보여야 하고, 짧은 시간 안에 보상이 없으면 포기합니다. 하지만 부자는 이 구조 자체를 이해하고 있습니다. 큰 결과는 항상 시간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기회가 오지 않았을 때 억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좋은 타이밍이 올 때까지 공부하고 준비하고 현금을 쌓으며 조용히 기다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다린다는 말을 아무것도 안 하는 것으로 오해합니다. 하지만 부자의 기다림은 가장 바쁜 시간입니다. 시장을 관찰하고 흐름을 분석하고 자신의 판단 기준을 점검하고 기회가 왔을 때 바로 움직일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기회가 왔을 때 부자는 빠릅니다. 왜냐하면 이미 다 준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진짜 부자를 가까이서 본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생각보다 너무 평범했다. 그들은 특별해 보이려고 애쓰지 않고 부자처럼 보이려고 노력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정체성은 외형이 아니라 내부 구조에 있기 때문입니다. 생각하는 방식, 의사결정 기준, 시간 사용법, 위험을 대하는 태도, 이것들이 그들을 부자로 만듭니다. 이제 다시 처음 질문으로 돌아가 봅시다. 왜 어떤 사람은 결국 부자가 될 수밖에 없을까요? 운이 좋아서일까요? 배경이 좋아서일까요? 재능이 뛰어나서일까요? 물론 일부는 맞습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이유는 아닙니다. 그들의 행동이 그들을 그 자리로 데려갔기 때문입니다. 보여주기보다 쌓는 선택을 하고, 소비보다 학습을 선택하고, 즉각적인 만족보다 장기적인 성장을 선택하고, 조급함 대신 기다림을 선택하고, 외형보다 내실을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이 선택들은 하루 이틀에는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5년, 10년이 지나면 완전히 다른 인생을 만들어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어떤 선택을 하려는 순간 이 질문을 한 번만 던져보십시오. 이 선택은 나를 부자로 만드는 행동인가? 지금 당장은 티가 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질문을 매일 던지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인생은 결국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부자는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특별한 선택을 평범한 날마다 반복한 사람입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야 할 중요한 지점이 있습니다. 부자의 행동을 따라한다는 것은 단순히 돈을 모으는 기술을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기 자신을 대하는 태도를 바꾸는 일입니다. 부자는 자신의 시간을 가장 귀한 자산으로 취급하고 감정에 휘둘리지 않으며 순간의 만족을 위해 미래를 희생하지 않습니다. 이 태도가 쌓이면서 사고방식이 바뀌고 사고방식이 바뀌면 결국 인생의 궤도가 달라집니다. 또 하나 분명한 사실은 부자의 행동은 결코 화려하지 않다는 점입니다. 오히려 지루하고 반복적이며 남들이 보기에는 재미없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지루함을 견디는 능력이 대부분의 사람들과 부자를 가르는 경계선이 됩니다. 매일 공부하고 기록하고 검토하고 기다리는 이 과정은 단기간에 성과를 보여주지 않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누구도 따라오기 힘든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할 것은 이것입니다. 부자가 되는 길은 어느 날 갑자기 열리는 문이 아니라 매일 조금씩 쌓이는 선택의 결과라는 점입니다. 오늘의 소비, 오늘의 공부, 오늘의 판단 하나가 당장은 작아 보여도 그것들이 모여 결국 당신의 경제적 위치를 결정합니다. 부자는 먼 곳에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이미 부자의 방향으로 행동하기 시작한 사람, 바로 그 사람이 미래의 부자입니다.